안녕하세요, 핑크캣입니다. 오월 십육일 목요일 아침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간 딱 맞춰 왔네요. 사십 초 전입니다. 자, 오늘 장은 어떨까요? 어제는 쩔쩔매느라고 어제 상방으로 참 많이 올라갔죠. 나스닥도 밤새 많이 올라갔더라고요. 예. 다들 음, 올라갔는데 <laughs> 저만 못 올라갔어요. 자, 오늘은 상방을 또 갈 수도 있어요. 오늘도요. 근데 오늘 상방 가면 <laughs> 오늘은 좀 따라가 보게요. 예. 나스닥이 살짝 내려가는 모습이 보이죠? 음, 시작부터 하방으로 또 두들겨 패야 되나요? 대세를 걸을 수는 없으니까요. 이 나스닥이 내려가면 같이 내려갈 수 있으니까요. 음, 일단은 매도 쪽으로 보겠습니다. 이거 살살 상승하는데요. 일단 매도 쪽으로 일단 집어넣어 놓고 한번 좀 길게, 조금은 길게 보겠습니다. 음, 기분도 그런 꿀꿀하니까 나스닥도 한번 넣어보죠. 뭐. 나스닥이 여기 선에서 빠져나갔으면 참 좋은 그림이 나오는데요. 음, 오늘 잘하면 추세 나올 것 같아서 어, 조금 길게 보려고 합니다. 뭐 그러다 등락 나오면 그만하는 거고요. 음, 추세 나오면 하방으로 나올 것 같아서 한번 한 계약씩 질러봤어요. 음, 나스닥이 아침장 치고는 조금 활기가 있죠. 두 개 다 합해도 돈 십만 원이 안 되네요. 한 템포 늦게 쫓아가네요. 그죠? 실시간 동조는 안 하는데 큰 그림은 따라갈 것 같습니다. 아침부터 또 빨랫줄 만드네요. 자, 외인들 계속 매도세 나가고요. 개인들도 포지션은 매도 포지션인데 여기 얘들이 자발적으로 매도를 치면 음, 외인이 안 들어올 것 같은데요. 음, 어, 나스닥이 살짝 들려 올려 쓰고 있어서 요게 약간 꺼림직하네요. 음, 여기 나스닥 일선이니까 일선 정도까지만 오버하지 않고 내려와 줬으면 좋겠네요. 음, 나스닥이 안 내려와서 그런가 국선이 하방으로 갈 것 같으면서도 저점을 못 깨네요. 음, 외인들 매도 포지션에 있기 때문에 나스닥이 내려오면 같이 쭉 빨려 내려갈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는데요. 아, 개인이 가만히 있는데, 외인들 가만히 있는데도 개인이 매도를 때리고 있네요. 아, 이거, 이거 이게 별로 좋은 상황은 아닙니다. 예. 개인하고 외인하고 같이 매도세든 매도, 매수세든 동행하는 경우가 좀 드물거든요. 이거 빨리 결정이 났으면 좋겠는데요. 여기 요거 좀 여기가 다 올라갔으면 좋겠다 그랬는데 <clears throat> 고점까지는 왔어요. 어쨌든 이게 올라가야, 올라갔다 내려와야지, 더 올라가던가 내려오던가 뭐 어느 방향은 상관없습니다만 이게 이쯤까지 올라와 줘야 변동성이 유지되거든요. 이 변동성이 유지되거든요. 이 정도 변동성이 있어야 좀 먹을 게 좀 많죠. 너무 길게 보고 있나? 적당히 잘라 먹어야 되는 거 아닌가 싶네요. 더 내려갈 것 같은데 요것만 주고 안 줄 거냐? 내릴 것 같으면서도 여기서 정체돼 버리네요. 수익을 확정할까요? 이, 이거 나스닥이 안 내려오네요. 내려, 여기 내려올 듯하게 보여주더니 안 내려오네요. 자, 하방 쪽 세력이 약간 우세한 거는 맞는데 실제적으로 내려가지는 못하고 있네요. 음, 어떤 날에 이럴 때 나스닥이 딱 도와주더만 오늘은 안 도와주네요. 음, 오늘 변동성을 안 보여줄래나요? 아, 외인들이 음, 하방 압력을 계속 주고 있어요. 올라가진 못하도록 잡아주는 정도인데요. 음, 언제까지 잡아줄지는, 금액이 작아서 언제까지 잡아줄지는 지금 보장이 안 되죠. 외인들은 더 팔고 개인들은 그만 파시고, 지금 상황에서는 개인들 팔아주는 거 고맙지 않습니다. 예. 개인들이 쫓아오면 저거 떨궈내려고 애를 씁니다. 여기서 뚫지 못하면 정리하는 수순으로 가보겠습니다. 정리하고 안 갈 수 있어요. 그래서 안 가는 거 붙잡고 뭐 수익 난 것만 챙기면 되지, 이거 안 가는 거 붙잡고 가자 가자 그럴 필요 없을 것 같아요. 나스닥이 안 내려와서 그래요. 이렇게 되면 깊은 추세는 안 줄 거니까 그냥 조금씩 잘라먹는 방식으로 수순, 정리 수순 단계를 밟겠습니다. 반포 정도 챙겼네요. 반포. 뭐 이 하루 삼십 분이나 들고서 반포 챙기기 바쁘네요. 별로 재미없을 것 같아요. 다 정리했습니다. 예. 딱딱 깨주는 맛이 있어야 되는데 <clears throat> 여기서 이거 내려가야죠. 근데 이게 다시 올라오면 안 되죠. 혹시 모르죠. 제가 팔았으니까 깰지. 아이고, 말대로 깰라나 봅니다. <laughs> 다시 재진입해서 들어가려면 저는 이거 저가선 깨질 때까지 기다렸다 저가선 깨지는 거 보고 들어가겠습니다. 예. 아, 딱 그렇죠. 이거 딱 깨지는 선인데 그 몇 초를 못 기다려 가지고. 외인이 지금 이렇게 매도 포지션을 갖고 쭉 매도를 지속해주고 있지만 이건 상방 못 가게 잡는 정도지, 음, 이거를 지수를 끌어내릴 만한 양이 아닌 것 같아요. 저희는 어제 거 잘 모릅니다. 당일 것만 <laughs> 중요합니다. 당일만 오르든지 내리든지 하면 되죠. 어제 반납하는 것까지는 계산 안 해줍니다. 예. 하루를 사는 사람이죠. 음, 연결해서 볼 이유도 있죠. 제가 지금 농담 비슷하게 했는데 연결해서 볼 이유는 있습니다만, 국선은 들어가야 되나 좀 늦은 것 같은 감이 있긴 있는데요. 나스닥, 아, 나스닥 간다고 해놓고 국선은 안 들어가면 이상하죠. 국-, 나스닥이 빠지니까 얘도 빠지는 게 보이는데 국선도 안 들어가기 잘했고요. 음, 한 번 더 내려갈 것 같기도 하고, 이게 하락세를 유지할지 안 할지 이거 아리까리한데요. 음, 아까 멈춰 있을 때보다 더 아리까리해지네요. 음. <clears throat> 오늘 거래량이 별로 많지 않아서 큰 추세를 살짝 포기한 상태인데요. 그래, 좋다. 여기서라도 내려가죠. 예, 지금 매수는 음, 역매매니까 조금 자제하는 게 좋아요. 그리고 일단은 어쨌든 올라가는 거는 외인들이 지금 방어를 해주고 있거든요. 음, 아직까지는 방어해 주는 게 보이잖아요. 음, 올라가는 거 방어해 주고 있으니까 그냥 매도 못한다 그러면 그냥 잠시 관망하는 분위기로 가는 것도 괜찮고요. 음, 매수는 지금은 조금 아닌 것 같아요. 음, 매도하는 게 지금 껄끄럽잖아요. 음, 매도하는 게 껄끄러우니까 그냥 관망 분위기로 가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음, 키는 나스닥이 쥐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실시간으로 따라붙진 않아도 지금 큰 그림은 따라가고 있기 때문에 나스닥이 지금쯤 내려오면 이쁜데요. 자, 박스를 위쪽으로 살짝 깨네요. 나스닥이 살짝 살, 살금살금 위로 깨는 것 같은 느낌이 드니까 국선도 따라가는 건지. 이 박스 위쪽이든 아래쪽이든 확실히 뚫고 나갈 때까지는 계속 관망입니다. 음, 나스닥 최저가 찍냐? 국선이 먼저 찍을 모양이네요. 바닥은. 음, 국선이가 바닥 찍고요. 얘가 요만큼 내려왔는데 얘 지금 벌써 바닥 찍죠? 음, 국선이 요만큼 내려오면 잘하면 얘 이, 이 반포에서 일 포 이상까지 줄 것 같아요. 음, 한 반포만 내려가자. 그렇지, 좀 내려가자. 저가 조금씩 갱신하면 된다. 나스닥도 내려온다. 반포만 가자. 목표가는 칠공팔공이네요. 음. 진입했던 거 다시 다 털어버리고 있어요. 음. 찔떡찔떡 올라가는 거, 이렇게 찔떡찔떡 내려가는 거, 아, 이거 참 제 성격하고 안 맞네요. 음. 손실은 아니니까, 손실은 아니니까 상관없는데, 아, 이 뭐 마음에 안 듭니다. 어제도 상방 올라가는데 이런 식으로 찔떡찔떡 올라갔죠. 음. 오늘은 하방 가는데도 이렇게 찔떡찔떡 내려옵니다. 예. 제가 성질머리가 그렇게 좋은 사람이 아니라서 음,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합니다. 그래도 요리조리 움직여가면서 하루 일당은 챙겨놨어요. 음. 오늘 매도만 치고 있었으면 크게 손실 없었죠. 음. 뭐 손절 범위 안에까지 후딱후딱 제껴져 위로 제낀 것도 없고, 음. 방향성만 잘 맞추고 있으면 찔떡찔떡 또 똑같이 맘에 안 들어도 쟤들 움직이는 만큼만 쫓아가면서, 안 되면 살짝 물타기도 하고 하면서 평단가 움직여가면서 네팅 뭐 대여섯 틱만 챙겨도 아침에는 그나마 조금 크게 좀 추세가 나올 것 같은 느낌을 받아서 딱 들어왔는데, 음, 들어와 보니 음, 요리 잘라 먹고 저리 잘라 먹고 그냥 그러고 있습니다. 자, 국선이 하방으로 또 한번 더 가줄까요? 그냥 들어왔다가 털어버리고 조금 더 찔딱 내려가면 또 들어가려고 하고 이, 이게 반복된다고요.
그냥 물타기 하는 식으로 한번 버텨볼까요? 하방은 계속 꾸준히 조금은 더 진행할 것 같으니까 급격하게 상방으로 올라갈 기운은 안, 안 보이죠 아직? 음. 이 뭐야, 이 퍼센트나 내려왔는데 붙잡고 있었으면 <laughs> 아침에 잡은 거 꽤나 좋은 가격에서 잡았었죠. 여기 어디 여기 이쯤에서 잡았는데요. 음. 여기서 잡으면 이게 뭐야, 이, 이 패턴이 마음에 안 드니까 이걸 못 쫓아가요. 음. 고점 조금 올라오면 잡아버리겠습니다. 조금만. 아무래도 내려갈 것 같아요. 오늘 내려가는 건 맞췄는데, 음, 움직임이 마음에 안 들어갖고 수익을 조금 더 잡을 수 있는데 지금 한 사십 정도 됐는데, 음, 잘 잡, 잘했어요. 어. 아까 아침에 들어간 게 추세를 조금 기대하고 들어가갖고 계약수가 좀 있었거든요. 음. 두 계약씩 들어가다 보니까, 음, 목표 금액은 맞췄는데 지나고 나서 보니까 이게 좀 아쉽지 않아요? 음. 이 퍼센트 내려가는 동안에 얼마 잡은가? 절반으로 자르면 두 계약씩이니까 절반 자르면 이십일만 원. 아, 그래도 절반은 따먹었네요. 고점 부근 박스 이거 넘지 못하면 고점 부근에서 한 계약 잡아볼게요. 음. 하방이 아직은 살아있는 것처럼 느껴집니다만은 나스닥도 요 박스선 못 깨고 음, 못 올라가고 있는 거 보니까 한번 더 해볼 만해요. 나스닥 최저점 한번 찍을 것 같은 느낌도 있고, 최저점 찍고 살짝 내려가는 기운만 보이면 바로 정리해버리는 걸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찔떡찔떡 내려가기 때문에 바닥을 뚫, 뚫어도 매틱 못 뚫고 다시 들어 올리고 있어서 바닥 근처 가면 정리하는 게 수순인 것 같아요. 찔떡찔떡을 마음에 들어 하지 말고 마인드 컨트롤 하는 거예요. 막 매틱씩 주워 먹어라. 매틱 주워 먹는 것도 많이 먹다 보면 배 터집니다. 아, 저가 내려오죠. 어휴, 아이고 좋습니다. Thank you입니다. 저가 깨면, 아, 저가에다 그냥 받쳐놔도 되겠는군요. 예. 요렇게 해서 찔떡찔떡 먹을 수도 있습니다. 제 예상대로 하면 여기서 매틱 더 내려갔다가 <laughs> 다시 들어올릴 거예요. <laughs> 그게 꼴보기 싫어갖고 안 쫓아가는 겁니다, 이거. 예. 야, 이게 나스닥 하나 꼽아놓으면 이쁠 것 같은데, 아까부터 하나 꼽아놓고 싶은데, 아, 이게 오늘 나스닥 완전히 빠질 것 같은데요. 아따, 나스닥 자꾸 찔러보고 싶네. 오공이 하나 잡히네요. 음, 너무 늦게 잡은 감은 있습니다만 나스닥 말 그대로 한번 찔러봤어요. 너무 저렇게 내려가는데 안 쫓아가 볼 수도 없잖아요. 궁금해서라도 쫓아가 봐야죠. 조금 늦은 감이 있습니다. 아까 제 말 떨어질 때 그때 찔렀으면 벌써 안정권에, 수익 안정권에 들어와 있을 텐데, 음, 조금 늦은 기운은 있어요. 음.
그래도 저가 한 틱 한 틱 깨주네요. 음. 국선도 내려옵니다. 예, 국선 들어가시는 것도 좋고 나스닥 내려가는 것도 보는 것도 좋고요. 음. 아, 이제 말을 잘 듣네. 아까 말 안 듣더니. 자, 여기서 왜 잘랐는지는 묻지 마십시오. 짧게 가기로 했습니다. 지금 이거 벗어나고 있잖아요. 여기요, 밴드요. 이거 이거 밴드 벗어나, 이, 이 안에까지 조정값이, 여기가 손절값이 이렇게 얘 따라올 겁니다. 그죠? 여기가 손절값이 꽤 멀어요. 어, 여기 계속 따라가는 거예요. 여, 여기에서부터 요 사이에 어디선가 손절 금액이 정해지겠죠. 음, 꽤 멀어가지고 전 그냥 수익 나온 상태에서 잘랐어요. 예. 어우, 수익이 한 이십 대네요. 한 계약인데. 저는 그냥 추세로만 먹기 때문에 금액 계산 안 하거든요. 이십이나 먹을 정도로 내려왔네요. 오, 사, 이십. 그럼 한 사십 틱 내려왔다는 얘기인데. 야, 이게 또, 또 질러보고 싶네. 왜 이렇게 내려가지? 국선 저렇게 너저분하게 내려오는 것보다 이런 깔끔한 거 그냥 나도 모르게 돈이 푹 쌓이잖아요. 한번 따로 찔러봤더니. 하루 중에 어떤 것을 매매할 것이냐, 하루 중에 어느 것을 매매할 것이냐, 어느 차, 어느 종목이 가장 안정적으로 차트를 만들어 가고 있는가를 찾는 것이 일 번. 이 번은 뭐죠? 음. 이 번은 그 차트가 어느 방향으로 가고 있느냐, 하방이냐 상방이냐, 그게 이 번. 그렇게 일 번, 이 번을 정해놓고 나서 실제 매, 매매에 딱 들어갔을 때에는 삼 번은 뭘, 뭘 봐야죠? 각종 보조지표들의 신호들, 음, 현재 가격의 위치, 강약세, 신호, 보조지표의 등락, 이런 것들이 삼 번이 되죠. 일 번, 이 번은 기본으로 가져가고 종목 잘 선택한 다음에 그 종목이 지금 하방세가 강하냐 상방세가 강하냐를 결정하고, 그 결정한 상태에서 더 좋은 종목이 뭐예요? 나스닥이 지금 더 좋게 움직였죠? 그 나스닥으로 바로 갈아타면서 나스닥 딱 들어가는 거죠. 그리고 지표들을 보면서 지표가 가르쳐주는 대로 그대로 따라가면서 지표를 좀 어느 정도 믿어줘야죠. 그 이상의 사 번, 오 번은 이제 개인들 역량이겠죠. 어, 어떻게 따라가고 어디서 사고 어디서 팔아야 되고, 어, 물타기는 해도 되는지, 물타기는 해도 되는지, 아니면 불타기 하면서 쫓아가야 되는 건지, 이런 것들은 개인의 역량이죠. 그러한 매매가 몸에 완전하게 익숙해져야 돼요. 저도 뭐 완전한 고수 선수는 아니죠. 어, 조금 조금씩 벌어먹는 거는 선수입니다. 그거는 저도 음, 감히 말씀드릴 수는 있어요. 조금 조금씩 벌어먹는 거. 그 뭐 이게 매도 쳤다가 매수로 확 바, 마인드로 확 바꿔서 매수 마인드로 막 쫓아가고 막 이런 정도는 안 돼요. 음, 그 정도는 안 되지만 오늘 같은 날 이렇게 꾸준하게 어떤 방향성을 보여주면서 음, 이렇게 갈 때 그 시점, 타점이라고 그러죠. 타점, 타점 잡는 거, 이런 것들은 음, 괜찮습니다. 쫓아는 갈 수 있어요. 이런 것들은 좀 그 좀 심화된 방식으로 음, 좀 연구를 해야 돼요. 그래야 수익이 찔딱찔딱이라도 납니다. 항생 시초가가 완전히 빠져서 시작하네요. 음, 이칠팔삼삼. 야, 항생 세력하고 나스닥 세력하고 일치되니까 쫙쫙 내려가네요. 음흠. 아, 겁나네. 튀어오를까봐. 겁나는데 할 거 없죠? 배짱이에요. 오늘 많이 벌었어요. 음, 팔십 나왔네요. 쫄리는데 갈 필요 없죠? 괜히 이거 튈까봐 쫄려요 지금. 왜 그런지. 음, 그냥 감각이에요. 음. 위로 튈까봐 쫄려요. 아래로 때려야 되는 거 맞고, 아래로 때려야 되는 거 맞고, 음, 위로 튈까봐 쫄리는데 쫄리면서 같이 들어갈 필요 없죠. 음, 안전한 거 하죠. 음. <laughs> 안전한 건 뭐냐? 안전한 거라고는 없죠. 사실 안전한 게 어디 있겠습니까? 많은 항상 하방 안 때리기 다행이네요. 저, 저 튀어 올라오는 게 희한하게 자꾸 머리에서 떠나질 않아요. 자꾸 튀어 올라올 것 같은 느낌. 수익을 내기 위한 감, 음, 이건 조금 위험합니다만, 사-, 음, 그건 좀 위험하죠. 수익을 내기 위한 감, 감으로 수익을 낸다는 거는 좀 그렇죠. 근데 그거보다는 바-, 나를 방어하기 위한 감, 음. 들어가고 싶은데 이상하게 반대쪽에서 들어가지 마, 들어가지 마 하고 붙잡는 것 같은 느낌, 음, 그런 감은 좋죠. 지금 같은 경우죠. 매도 때리고 싶었는데 이상해서 아, 안 해. 매도 안 때려. 딱 그래 버리는 거라니까 지금 뭐 오히려 시초가를 넘어서 위로 들어 올려 버리네요. 예. 이게 좋은 습관을 배우는 거거든요. 좋은 습관. 자기 자신을 자꾸 좋은 습관 쪽에 가도록 몰아가야 돼요. 습관에서 나오는 손실, 그건 무시 못 하거든요. 자, 나스닥도 잠시 관망 모드로 들어가야 될 것 같고요. 항생은 나스닥의 확장판이네요. 그대로. 거래량이라도 있으면서 이런 식으로 내려간다 그러면 엠아이티 놓고, 음, 엠아이티 놓고 쫓아갈 텐데, 음, 다 왔나? 캔들 움직임이 다르죠? 다 온 것 같이 바닥인 것처럼 캔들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다음 캔들을 하나 볼 필요가 있네요. 음, 잠시 매도 멈추시고요. 아까는 사십 정도의 머리 때리기 하고 싶었는데 지금은 머리 때리기 할 그런 캔들 움직임이 아니네요. 캔들 한 두세 개 더 지켜보고 결정하는 게 낫겠어요. 음, 좀 지켜볼게요. 좀 감이 별로 안 좋습니다. 예. 이게 거의 바닥에 다 왔을 가능성이 있는 것 같아요. 살살 보이네요. 앞에서는 그게 안 보였는데, 그래서 뭐 추세 얘기도 하고 뭐 머리 때리기도 하고 막 그렇게 갔는데, 예.
지금 움직임이 달라졌어요. 어, 지금 곡선이 어떻게 움직일지 지켜봐야 되는 상황이고요. 나스닥도 그렇고 항생도 그렇고 매매할 구간이 아니죠. 다 박스에 갇혔어요. 예, 지금 아무것도 매매할 만한 조건을 만들어, 만들지 못하고 있습니다. 음, 잠시 기다려 보세요. 곡선 모양이 달라지죠. 예, 지금까지 내려왔던 하방의 패턴하고 다른 게 나오고 있습니다. 예. 이게 또 감이에요. 캔들 몇 개만 보고도 어? 이상하네. 예. 어 이상하네. 왜 이렇게 움직이지? 그런 느낌. 음. 참 저도 이런 건 참 기가 막히게 잘 봐요. 예. <laughs> 오늘 제 자랑이 좀 많은 것 같습니다. 다르죠? 완전히, 이제는 완전히 다른 게 보이시죠? 저 이게 뭐 또 뭐 마감하는 분위기로 가는 것 같은데요. 이거 올라가면 마감해야죠. 뭐. 저는 마감이죠. 예. 근데 음, 마감하기 전에 음, 이거 어, 지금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던 어 이상하네, 이거 지금까지 왔던 분위기하고 다르네. 요거 요, 요게 이제 캔들 연구거든요. 캔들에 대한 연구. 왜 캔들들이 캔들 연구가 이제 어떻게 보면 분석의, 예, 분석의 끝 정도 될 수도 있어요. 음, 더 이상 뭐 캔들 연구까지 마치고 나면 뭐 더 이상 뭐 그 다음번은 뭐 어떻게 해야 돼요? 뭐 할 게 별로 없어요, 사실은. 음, 이 캔들의 움직임, 음, 이게 시각적으로 딱 잡혀버리면요, 어, 그 이후로는 뭐 더 연구, 뭐 이미 보조지표는 다 어떤 건지 다 배웠고, 어, 해봤고, 음, 음, 보조지표대로 움직이는 건데, 보조지표의 휩소를, 보조지표의 휩소를,
나스닥 단기 추세 신호 발생.
휩소를 극복하거나 제거하거나, 휩소를 제거하거나 또는, 음, 뭐 보조지표보다 빠르게, 보조지표보다 빠르게, 보조지표는 대부분이 후행성이 있으니까요. 빠르게, 에, 움직임을 캐치하려면 이 캔들 패턴을 연구해야 되거든요. 음. 캔들의 움직임이 어 이상하다, 어, 이런 거. 예. 지금 보조지표들 어 이상하다고 느낄 때가 요쯤 됐는데요. 어, 여기서 보조지표들 이제, 이제서야 이제 상방으로 움-, 이동하죠. 음. 여기 계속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쭉 그냥 하방에 있었다가 여기쯤에서 어 이상합니다, 잠깐만요 하고 했던 게 여긴데, 그리고 나 그러니까 감각이 먼저 나오고 그 다음에 보조지표가 나오죠. 어, 상방으로 여기 쭉 하방이었는데 이제 상방으로 이동하죠.
항생 단기 추세 신호 발생.
그러니까 이 캔들 연구도 꼭 해줘야 될 학습 중에 하나입니다. 이거 캔들 연구. 음.
구백육십 같은 경우에는 뭐 아직도 멀었죠. 아, 보조지표는 아직도 꼼짝도 안 하죠. 음, 이건 워낙 느린 놈이니까, 워낙 느린 놈이니까 꼼짝도 안 하고, 적어도 이백사십 정도에서는 이렇게 보이고, 그리고 방송 차트는 백이십을 옆에 있어 갖고 안 보이는데 화면이 작아서, 음, 이거 이렇게 끌어와 보면, 이렇게 끌어와 보면 옆에 이제 백이십 차트가 하나 있어요. 요거 움직일 때부터 요거 일주일도 아 이거 감각이 이상한데요, 이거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라고 얘기하는 거, 요거 요 캔들 하나, 그러니까 캔들 하나하나의 움직임까지도 볼 줄 알아야 된다는 거죠. 이게 실전에서 이 캔들 하나에 목숨 걸고 매매할 수는 없어요. 어, 목숨 걸고 매매할 수는 없는데 이상함을 감지할 수 있는 캔들, 음, 이거는 찾아, 이거는 찾을 수 있는 능력을 갖고 있어야 돼요. 이게 아니면, 이게 만약에 이상한 감을 줬는데 아니면 말고, 그러니까요. 아니면 말고 이렇게 왔다 이상한 기운을 줬지만 이렇게 내려갈 수도 있어요. 근데 그래서 기다려 보는 거죠. 어, 어디로 갈지 얘를 기준으로, 음. 이놈을 이 캔들을 기준으로 이 캔들을 기준으로 이렇게 기다려 보는 거예요. 그랬는데 올라가더라. 아, 저 음, 이거하고 이거는 완전히 다른 게, 다른 시장이죠.
함생 단기 추세 신호 발생.
이 시장이 달라진 거예요. 음. 이 시장이 달라진 거예요. 이렇게 느꼈을 때 여기 나오면은 실패 안 하죠. 여기서, 여기서 매도 칠 거라고요? 여기서 매도 친다고요? 아니죠. 여기서부터 매도가 아니라는 신호가 살짝살짝 보이기 시작했는데 여기서 매도 친다고요? 안 되죠. 이건 매도 아니에요.
함생 단기 추세 신호 발생.
이게 끝나야 매도죠. 이게 끝나야 매도예요. 언제 끝나요? 답 나와 있잖아요. 여기 중심선 이거 이거 백이십으로만 거래한다 해도 이 중심선 깨기 전에는 이 상방은 계속 지속이에요. 그 동영상 강의 쪽 같은 데 보면은 이 중심선으로 그 설명하는 부분이 많은데요. 이 중심선. 여기서 돌파해서 중심선 돌파해서 위로 올라간다. 어, 돌파해서 위로 올라가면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이 중심선을 깨고 내려오는 주가, 여기까지는 차트상의 수익 구간이라는 표현을 써요. 저는 차트상에서 수익 구간. 왜 차트상의 수익 구간이냐? 내가 여기서 들어갈지 여기서 들어갈지 그건 모르죠. 실질 수익은 어디서 얼마큼 잡을지는 몰라도
함생 단기 추세 신호 발생.
차트상의 수익 구간은 명확해요. cross up해서 올라가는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나중에 이게 이렇게 이렇게 하다가 크로스 다운되는 이 지점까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수익 구간이에요. 차트상의 수익 구간. 이게 지금 매도를 쳐야 되는 매도 구간에 와 있잖아요. 음, 지금 현재 매도 구간이죠. 음, 어, 거의 다 왔네요. 예, 설명하는 동안에.
이 매도 구간 안에서, 어, 이 매도 구간 안에서 매도만 쳐야 되는데 그 다음 매도는 어디서 나오느냐? 그 다음 매도는 여기, 어, 얘가 중심선을 벗어나서 아래로 내려오는 이 지점, 여기서부터 다시 매도를 구상하는 거죠. 이건 휴식 기간이죠. 차트상의 수익 구간이지만 실질 수익은 여기서 제로가 돼야 되는 거죠.
상승, 단기 추세 신호 발생.
매매 안 하고 제로, 제로화 시키는 거죠. 없다고 보는 거죠. 음, 없어. 안 해. 매매 안 해. 이런 데서 머리 때리는 거 아니에요. 음. 지금 내려오죠? 내려오는데 이거 머리 때린다? 이거 매, 이거 뭐 어저께도 제가 설명드렸죠. 이거, 이건 머리가 아니에요. 마디예요, 마디. 머리하고 마디하고 혼돈하시면 안 돼요. 이건 마디예요, 마디. 마디자리에서 내려오는 거예요. 마디자리에서 이거를 내려오기를 기다린다 그러면, 음, 이게 마디인데 마디자리에서 내려온다 그러면 마디자리 하단은 어디냐? 그게 있어야 이걸 머리 때리는 거예요. 이건, 아니, 머리 때린다고 또 저도 그러네요. 머리 때리는 게 아니고 이건 변곡을 잡는 거예요. 변곡. 음, 마디니까. 그러면 다음 마디는 여기쯤 되겠네요. 중심선. 음, 여기. 이거. 마디는 이게 머리 때린, 이거, 이게 머리 때리라면 이렇게 쭉 내려갈 거로 기대한다고요. 여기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내려오니까 이게 마디거든요. 아니, 이게 머리거든요. 음, 이게 머리인데 이렇게 내려간다고 보기 때문에 이 중심선을 해치더라고, 해치고 내려올 때 안 팔게 된다고요. 이렇게 내려올 거니까. 음. 근데 마디는 그렇게 보는 게 아니고 여기서 변곡을 잡았기 때문에 여기도 변곡이 있을 거라고 예상하고 여기서 팔아버리게 된다고요. 음. 여기서 매도 치면 여기서 매수해요. 청산이죠. 매도 청산. 이러한 매매법에 대해서 완벽하게 이해하지 못하면, 음, 이게 못하면 여기가 머리인지 뭔 변곡인지 뭔지 이해하지 못하고 여기서 그냥 매도를 뭐, 무심히 매도를 친다 그러면 이거는 벌어도 다시 까먹을 수도 있고요. 음, 잘못 들어가면 이거 역추세 그냥 걸려버려요. 음, 역추세 그냥 걸려버려요. 내려가더라도 마디하는 사람들은 여기서 팔아버립니다. 예. 이거 팔아버려요. 아유, 수익 나왔네. 그리고 좋아서 팔아버립니다. 예. 이거 뭐 안 기다립니다. 안 기다려요. 그냥 팔아버려요. 추세하는 사람들은 여기가 머리라고 확신이 있으면 이렇게 기다리기 때문에 여기서 안 팔아요. 절대로 안 팝니다. 이거 더 내려가길 기다리지. 그래서 머리하고 변곡하고 이런 것들은 잘 구별할 수 있어야 돼요.
나스닥 단기 추세 신호 발생.
누가 이길지는, 누가 누구의 매매가 성공할지는 그거는 거기까지는 장담 못하죠. 어떻게 변할지 그것까지 알 수 없지만, 음, 그런 매매법에 따라서, 자신이 정한 매매법에 따라서 매매해야 된다는 것. 음. 여기서 머리가 이, 이 전체에 대한 머리가 나오네요. 그죠? 해선으로 큰 추세 보는 분들은 열 분 중에 한두 분밖에 안, 계, 안 계실걸요. 그 큰 추세를 그냥 버티는 분들. 큰 추세로 수익을 만만치 않게 낸다 그러면 그분은 이미 고수 대열에 들어가 계신 분이니까. 자, 아침에 매도 잘 따라오셨으면 수익들이 좀, 수익을 좀 잡으셨을 거예요. 음. 여기서 쭉 매도 따라와서 여기서 끝 그랬으니까, 여기서 끝 그랬으니까 매도만 열심히 매도만 하셨다면, 음, 수익 좀 잡았, 잡으셨을 거라 기대하면서, 음. 자, 잔소리도 끝났고요. <clears throat> 자, 이제 방송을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방송 참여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